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삼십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 배우려는 자세를 갖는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팔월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품성은 겸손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들을 인정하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게 되면 순종하게 된다라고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듣고 있는데, 우리가 겸손의 훈련을 위해서 특별히 하나님께 배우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더욱더 가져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잘 부르는 찬양 가운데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사하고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쌀까마니는 그냥 무거우면 내려놓으면 됩니다. 군인들이 군장을 메고 행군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그러나 행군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그 군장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살이 쪄서 몸이 무거우면 또 의지적으로 의지를 가지고 다이어트를 하면 됩니다. 그러나 죄의 문제는 다릅니다. 내가 벗고 싶다고 해서 내려놓고 싶다고 해서 벗거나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예를 들어 죄를 지어서 무기징역 선고를 받았다. 그러면 평생 감옥에 갇혀 살아야 됩니다. 모든 자유가 박탈되는 것이죠. 내가 나오고 싶다고 해서 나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뭐 그만한 권세를 가진 사람이, 예를 들어서 판사가 나가도 된다 이렇게 가석방을 해주거나 해야지만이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삶의 무거운 짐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까? 그것은 죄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죄가 없던 시대, 에덴 동산, 파라다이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죄 때문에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이 모든 것이 다 박살나버리게 되죠. 어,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왜 힘든 삶을 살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전쟁 때문에, 또 아니면 아이엠에프 때문에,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그러나 이것이 끝나고 난 다음에 코로나가 종식된다 할지라도 또 다른 어려움이 생겨서 우리의 삶은 고달파질 것입니다. 근데 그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이냐면 죄 때문이죠. 어떻게 해야지만 이 죄를 벗어버리고 더 이상 삶의 무거운 짐을 지지 않을 수 있을까?
어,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쉼이라는 건 있을 수 없다. 어떻게 인생의 무게를 어, 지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러나 믿음 안에서 어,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내게로 오면 너희들에게 쉼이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시죠. 어, 나는 죄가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선언하시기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죄를 지었다라고 말씀하셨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힘들게 살아가는 근본적인 이유는 죄 때문인데, 어, 이 죄의 짐을 예수님께 나아가면 벗어버릴 수 있다. 예수님께 나아가면 쉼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께 나아가서 내 모든 짐을 다 내려놓으면 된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아, 그러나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이 죄의 짐에 묶여 살아갑니다. 뭐 이런저런 이유로 해서 먹고 사는 게 너무 힘들다 보니까 차라리 그냥 죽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이 있죠. 어, 통계상으로 보면 암으로 죽는 사람보다 자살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아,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절대 스스로 목숨을 끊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 모든 짐을 예수님께서 짊어져 주신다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또 예수님께 나아가서 짐을 내려놓고 쉼을 얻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해주실까? 어떤 사람에게는 어, 그 짐을 짊어질 수 있다라는 믿음도 허락해 주시고, 어떨 때에는 피할 길도 주시고, 아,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고 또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죠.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에도 보면 너희의 짐을 여호와께 맡겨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맡긴다 라고 얘기할 때에 굴려버린다, 토스한다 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나 혼자 이 짐 힘들어서 질 수가 없습니다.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맡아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맡겨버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맡겨라 라고 말씀하실 때는 내가 대신 짊어져 줄게, 이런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어차피 우리는 짊어질 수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나왔고 하나님께 나왔으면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라, 예수님께서 내게로 와라, 그럼 내가 너희들을 쉬게 해주겠다 라고 말씀하셨으니 그냥 그렇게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이루어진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확인해야 될 것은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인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 뭐 염려 안 해도 괜찮죠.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로 어, 확증되었기 때문에. 문제 앞에서 확인할 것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그렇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또 믿게 되겠죠. 합력하여 선이 이루어진다. 이 말씀을 진짜 믿게 되어지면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어려움은 없겠죠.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절망감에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점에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요즘은 인종차별이 없습니다. 그러나 옛날에는 차별이 참 많았었죠. 뭐 올림픽이나 이런 거 할 때도 보면 흑인들이 대세를 이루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는데, 어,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흑인들은 뭐 장교나 뭐 비행사나 미국 같은 경우에도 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빈민가에서 태어난 다니엘 제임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뭐 차별로 서러움도 당하고 인종차별도 당하고 했었어요. 어, 근데 그의 꿈이 조종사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당시에 흑인이 조종사가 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죠. 그나마 이제 공부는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했고 의학 박사가 되었습니다. 당시에 흑인이 의학 박사가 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었죠. 그러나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군인들이 많이 필요하게 됐어요. 그래서 흑인도 조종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도에 조종사가 되어지고 한국전쟁에도 참여하게 되어집니다. 군대 생활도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게 되어지고 미국 역사상 처음으로 사성장군이 되어집니다.
신문기자가 묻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사성장군이 될 수 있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했을 때에 대답을 하기를 믿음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어서 어머니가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가난하다. 흑인이다. 그래서 차별받을 수밖에 없고 무시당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니 그것을 믿고 최선을 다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너에게 기회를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알고 계시죠. 우리를 어떻게 귀하게 사용하실지 모릅니다. 만약에 하나님을 모른다라고 한다면 뭐 모르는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쉽게 무너지고 쓰러지겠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시고 나를 도와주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물과 기름은 섞이지 않는다라고 말하잖아요. 이렇게 흔들면 잠시 섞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곧 있으면 나누어집니다. 그러는 것처럼 내가 할 수 있는 일도 있고 내가 할 수 없는 일도 있습니다. 이 상황 가운데에 내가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 맡겨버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일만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큰 일을 만났다라고 할 때에 이 큰 일이라는 것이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을 때가 큰 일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대부분은 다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그러면 저는 뭘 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맡기고 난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분별해내고 그 일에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의 생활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가장 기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믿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수님 십자가 양편에 강도가 있었죠. 한편 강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그래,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그런데 한편 강도는 믿음을 갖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지옥에 떨어지게 되죠. 믿으면 천국이고 안 믿으면 지옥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내가 믿는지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 믿음은 행함으로 증명된다라고 했어요. 예수님 한편 강도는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이 예수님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달라는 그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무엇일까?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최선이 무엇일까요? 모르면 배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누구에게 배워야 될까요? 예수님께 배워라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구 절에 보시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예수님께 배워야지만이 쉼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무엇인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은 쉽고 내 짐은 가볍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 최선의 가장 기본은 믿음인데 그 믿음은 행함으로 증명되어져야 되고 내가 무엇인가 할 때에 무엇을 해야 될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께 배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내 모든 무거운 짐 내려놓기를 원하고 이 땅의 짧은 삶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무엇인가를 하고 주님 앞에 갔을 때에 잘했다 칭찬받기 위해서 비록 문제 많은 이 세상이지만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천국의 삶을 살고 싶어서 이 새벽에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께 배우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무엇을 하면 되겠습니까? 예수님, 예수님의 영으로 이 시간도 저를 가르치시고 깨닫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구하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앞서가시고 난 다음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실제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우리의 십자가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십자가를 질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지셨기 때문에. 그러나 복음을 위해서 내가 져야 될 십자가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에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기도하셨던 것처럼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하시고 그 십자가를 지셨던 것처럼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그 뜻이 나를 통하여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자기 십자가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에 배우기를 원합니다. 깨닫게 해주십시오. 오늘 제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더해 주실 만한 그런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는 삶이 무엇입니까? 라고 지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자신은 부인하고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를 예수 그리스도께 배우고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는 삶을 통하여서 이 땅에서 먼저는 내가 천국을 경험하고 또 많은 사람들을 복음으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사백사십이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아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내 문제 내가 해결하려고 하면 결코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내 모든 무거운 짐 십자가 아래 다 내려놓고 싶은데 믿음을 주십시오. 믿음에는 행함이 따르는데 가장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함으로 하나님께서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께 가면 쉼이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안에 쉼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자기 자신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가정의 구원이, 우리 민락교회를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민락교회가 빛되어 전하는 교회로, 희년을 선포하는 교회로 꼭 쓰임받게 해달라고, 준비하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가운데 약한 영혼들이 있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다시 꼭 일어서게 해달라고, 이 짧은 삶 주를 위하여 충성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